자, 그럼 주로 이제 일주를 중심으로 우리가 그 사람이 타고난 그 일주 있죠. 타고난 일주를 중심으로 보는 것인데, 연주로서도 뭘 본다? 또 일을 보기도 하고, 또 사실은 이제 월이나 시 가지고도 그 세운의 그 공망을 다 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예를 들어서 갑자의 신미, 임신계육 갑술이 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막 경술을 합시다. 자, 그런 경우에, 자, 갑자 자체의 공망이 뭐예요? 이게 술, 이게 다 공망이죠. 연에서 봐서 공망이죠. 그죠? 그래서 이게 뭐냐면, 조나, 말 그대로 종조다, 이 말이죠. 종조. 그러니까, 자기를 낳아주는 근원적인 터전이 되는 공간에서 볼 때, 내가 머물러 있는 곳은 그 조상의 뜻과 부합된다, 부합되지 않는다. 부합되지 않는다는 거죠. 자, 이름으로서도 결국은 뭐냐면은, 부모, 조상과 그 환경이 뭐라고요? 서로 유정치 아니하다. 유정치 아니하다. 따라서 따로 떨어져 살든지 이런 어떤 환경을 주는 것이고, 또 유년에서 뭐냐면은 신유년을 지나갈 때, 신년 유년을 지나간다 쳤을 때 이 갑술이 뭐에 그대요? 신하고 유를 만나서 자기가 이런 이 갑하고 신 사이에 또 어떤 교환관계 발생하겠죠, 그죠? 이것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함으로 인해서 동반하여 나도 이 갑술이 누군지는 모르지만 이게 부모, 주로 부모가 되겠죠, 그죠? 부모든 형제든 부모나 형제의 무엇으로 인하여, 공망 요소로 인하여 부모 형제가 공망을 만났잖아요, 그죠? 그럼으로 해서 그로 인한 나도 동반 고통을 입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조금 확장해서는 논리들 속에 있습니다. 예. <clears throat> 그럼 시에 있을 때는 어떻다고요? 시에 있을 때, 시에 또 신유가 들어오려면은, 을에, 병자정축, 병자면은 그대로 걸린다, 그죠? 자, 병자면은 신유 공망이 들어오죠. 자식의 어떤 존재가, 어떤 것을 만나서, 공망을 만나서 뭔가 그 용도를 망실하고 자기 목적을 잘 채우지 못하는 환경, 일, 이런 것이 발생한다. 그래서 자식의 근심거리를 무엇으로서의 이 신유로서도 삼는다는 거죠. 그래서 공망을 좀 확장해가지고 본다면은 이제 저렇게까지 그 논리적인 확장이 가능하다는 거죠.